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으로 모실 곳은요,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고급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뒤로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분양가는 5억 중반에서 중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신현리 중에서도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편의시설이 집 앞에 포진을 하고 있고요. 그게 첫 번째 요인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인은 고급 자재와 고급 인테리어가 그렇게 단가를 상승을 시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용은 34평입니다. 보통 25.7평 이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전용 34평에 대한 분양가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실사용 면적은 약 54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1, 2, 3층 조금 다양하고 활용도 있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단지로 만들어져 있고 쾌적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도로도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집에 대한 퀄리티와 단지에 대한 퀄리티, 그리고 주변에 대한 퀄리티는 요 근방에서는 아주 단연 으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고급형 타운하우스입니다. 그러면 5억대 타운하우스 얼마나 잘 나왔는지 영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도 쾌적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외관은 적벽돌로 시공을 해서 그 견고함을 한층 더 높인 것 같습니다. 단지는 대단지로 되어 있고요. 단지 내 도로도 넓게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운행이라든지 통행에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아직은 요 도로의 아스콘 공사가 100% 마무리되지 않은 점 감안하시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참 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요. 지금 두 개 동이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세대입니다. 세대별로 이렇게 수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 2, 3층을 쓰는 수직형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주차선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는데요. 여기에 차량 한 대가 필로티 구조로 주차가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여분으로 이 앞에 보시면 여유분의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는 세대별로 두 세대 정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가스 당연히 인입이 되어 있고요. 자, 현관을 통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문은 이렇게 견고한 방화문으로 안전을 지켜드리고 있고요. 자, 마스터 제품입니다. 디지털 도어락, 지문 인식 도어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문을 여시면요, 바로 중문이 나옵니다. 이 중문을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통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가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고 바로 투과가 되지 않는 그런 반투명 여닫이 중문으로 그렇게 설치를 해 드렸고요. 자, 현관은 조금 다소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는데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 신발 수납장이 이렇게 갖춰져 있는데요. 계단 밑을 활용한 신발 수납장입니다. 자, 많다라고는 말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도 이렇게 여분에 좀 수납장이 있긴 한데 신발 수납은 조금 더 보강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이 보이는데요. 좀 편리하게 점 소등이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도 픽스창을 내서 답답함을 줄여드렸습니다. 위쪽에도 신발 수납장 추가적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1층 공간은 뭐 주거 공간이라기보다 약간 휴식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층 공간 구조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요. 현관을 지나서 약간 복도식의 구조가 있습니다. 복도 사이에는 픽스창, 그리고 위쪽에 수납 공간 여유분으로 잘 만들어 드렸고요. 조금만 안쪽으로 지나오시면 작은 가족실이 보입니다. 1층 공간은 가족실 겸 테라스를 이용하시는 공간으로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아담한 가족실이고요. 자, 이쪽 전창을 이용을 하시면 잔디 테라스, 폴딩 도어를 여셔도 바로 테라스로 연결되는 기역자 구조의 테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창호는 LG 하우시스 3중창으로 단열에 걱정이 없겠고요. 이 폴딩 도어 또한 3중 로이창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문만 잘 닫아주시면 큰 단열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일단 이 폴딩 도어를 한번 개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딩 도어는 전면적으로 개방이 되고요. 자, 오늘 같이 날씨가 좋은 날에는 다 개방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차 한잔 하셔도 굉장히 좋을 듯한 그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볼게요. 테라스로 놓으면 바로 테라스로 진입이 가능한데, 보시는 것처럼 작은 티테이블과 의자 놓으시고 뭐 독서라든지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렇게 크게 넓진 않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이 보입니다. 문을 잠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문을 여시면 아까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바로 나가셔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추가적으로 제 생각에는 여기도 번호키라든지 전자 디지털 도어락을 설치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요, 아까 폴딩 도어가 되어 있는 실내 공간이 보이고요. 이걸 지나시면은 잔디 테라스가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잔디 테라스 또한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쉼터라든지 뭐 작은 그런 테라스 공간까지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CCTV가 각 사각지대 없이 각 방향으로 잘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 아까 가족실에서 바로 전창을 여시면 이 테라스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밖으로는 이렇게 널찍하게 공간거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내부로 돌아왔습니다. 아까 설명 중에 빠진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자, 여기는 자, 조금 생뚱맞을 수도 있겠지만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공간, 뭐 음식 장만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마련해 드렸고요. 이쪽으로는 수납 선반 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는 작은 냉장고 같은 거 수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수납 선반 짜셔가지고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대로 비워두시고 잘 쓰지 않는 물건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 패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 계단은 안정되게 폭은 넓은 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2층을 진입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스틸 프레임 3연동 중문으로 1층과 2층 사이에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시고 안으로 들어가 보신다면, 자, 여기 2층 공간입니다. 2층 공간은 복도를 지나서 좌측편으로 보시면 1층 욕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이 보이고요. 자, 거실과 마주하는 공간에 LDK 구조의 주방이 보입니다. 전체 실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방 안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용 33평, 실사용 면적 1, 2, 3층 도합 54평의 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가는 5억 중반에서 중후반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은 폭이 아주 좋습니다. 넓고요. 그리고 대형 소파도 배치가 가능할 뿐더러 이렇게 아트월까지 아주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LG 하우시스 3중창으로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개방감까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층고도 꽤 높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자, 메인 등은 사용하지 않았고요. 여러 개의 직부등으로 간접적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준 조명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이쁘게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자재 또한 고급스럽고 색채감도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냉장고 공간은 양문형 2대가 들어갈 수 있는 부스 형태로 잘 만들어 드렸고요. 식탁등입니다. 아주 세련되고 이쁜 식탁등을 사용을 했고요. 그 밑으로 이렇게 식탁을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탁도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고요. 4인에서 5인까지는 충분히 식사 가능한 식탁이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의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수납 공간은 많다라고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그렇다고 모자라지도 않을 것 같은 정도의 그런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싱크볼, 백조 싱크볼로 되어 있고요. 청소하기 편하고 설거지하기 편한 고급 수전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충전과 매립형 콘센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체 제품의 전기 레인지 3구짜리입니다. 보시면 위쪽으로는 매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립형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는 상부 메탈과 밑에 우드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여집니다. 자, 대형 시스템 에어컨 천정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1층 코맥스 월 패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컨트롤러 있고요. 저쪽 공간은 1층 게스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워를 하기에는 조금 다소 조금 아담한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금장으로 되어 있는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까지 주고 있고요. 대림 바스 제품의 변기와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이렇게 고급 샤워기가 나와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는 아주 귀여운, 공간이 조금 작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맞춘 것 같아요. 그리고 무드등과 거울까지 되어 있고요. 자, 게스트 욕실 보셨고요. 자, 이쪽은 홈바입니다. 한쪽 벽면을 홈바로 채워드렸는데요. 자, 요거까지 더해져 가지고 주방이 아주 퀄리티 있게 잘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보시면 안에 콘센트가 있고, 예, 이렇게 와인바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도 수납 공간 여유롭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1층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공간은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문도 3연동 중문으로 만들어졌고요. 슬라이딩 형식입니다. 열고 다용도실을 보시면 넓지는 않습니다. 약간 좁고 긴 구조의 다용도실이고요. 지금 여기 선반을 짜놨기 때문에 조금 더 좁아질 수 있는, 좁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는데, 수납 공간 최대한 잘 활용을 하시면 수납에 여유롭게 사용을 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는 대성 셀틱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통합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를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소 다용도실은 조금 좁게 나온 것 같고요. 자, 이렇게 1층 공간 다 보셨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부터 한번 훑어봐 드릴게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보시면요, 이렇게 레일을 다 설치를 하셨네요. 그래서 와이어 레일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액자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와이어를 연결하셔 가지고 사진 액자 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도 조금 넓게 잘 나왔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굉장히 세련되게 나왔습니다. 바닥은 헤링본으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자, 주방도 한번 더 보시고, 오른쪽에는 1층 게스트 욕실 홈바가 있고요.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층수로 따지면 3층이죠. 3층에는 전체 안방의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안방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자그마한 전실이 있는데요. 작은 테이블이나 아니면 콘솔 박스 설치를 하시고 액자 한 개 걸어 두시면 더욱더 세련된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방을 들어와서 좌측편에 보시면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 그리고 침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정에는 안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킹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주무셔도 꽤 여유로운 공간이 남아 있고요. 모서리 이런 데 보시면 앤틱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안방 공간은 앤틱하면서도 엘레강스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TV 거치 공간, 아트 월 공간을 보시면요, 위쪽에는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은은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구도 약간 앤틱한 가구를 배치를 하셨는데요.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 TV를 벽걸이로 거치를 하셔도 되고, 이런 수납장 위에다가 배치를 하셔도 꽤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또 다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책장을 놓으시고 작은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 티테이블 한 개 놓으시고 차를 마시는 공간으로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꽤 넓은 공간이고요. 그리고 창호도 아주 넓은 창호를 다 썼습니다. 그래서 개방감과 채광이 이렇게 길게 하루 종일 들어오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숨어있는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문이 보이시죠? 자, 이 문을 열어보시겠습니다. 자, 문을 열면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한 넓은 미니 창고가 나옵니다. 야, 여기도 수납 선반을 짜셔가지고 수납 공간을 만드셔도 되고, 잘 쓰지 않는 캐리어라든지 골프백, 그리고 나머지 수납하실 수 있는 오래 쓰지 않는 물건들 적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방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자, 다음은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드레스룸 공간은 중문은 불투명 여닫이 중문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넓은 문으로 잘 만들어 드렸고요. 자, 드레스룸 들어오시면 자, 화이트로 만든 시스템 행거가 이렇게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기역자 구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넓은 채광창과 환기창까지 만들어 드렸고요. 자, 다음은 안방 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 욕실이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보시면 바닥도 럭셔리한 타일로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요. 벽면은 크림색의 타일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넓은 욕조를 사용을 했고요. 여기서 하루의 피로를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워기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형 세면대, 그리고 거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림바스 제품의 비데와 변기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층 공간까지 다 보셨습니다. 자, 마지막 두 개의 방이 있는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올라오시면 이 큰 문이 보이는데요. 이 큰 문 밖으로 나가시면 바로 테라스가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 두 개와 욕실, 그리고 테라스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이쪽 방부터 한번 볼게요. 자, 넓은 공간도 모자란 공간도 아닌 딱 침실로 사용하기 적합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 한다면요, 굉장히 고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위층고는 답답한 면이 보이지가 않고요. 침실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공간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방입니다. 옆방도 침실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층고도 아주 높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3층 욕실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좀 공간은 약간 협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복도에 마련되어 있는 이렇게 싱크볼이 되어 있고 손을 씻거나 뭐 간단하게 세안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층 월패드, 3층에 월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3층에 준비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입니다. 3층에 마련되어 있고요. 뭐 바베큐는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늘같이 햇빛이 잘 드는 날에는 여기서 독서라든지 뭐 차 한잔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오늘 경기 광주 신현리에 위치한 고급형 타운하우스 보셨습니다. 뭐 공간은 꽤 넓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단 하나 굉장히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 인테리어와 공간들, 그리고 위치가 좋습니다. 슬리프 상권이고 밖에 나가시면 마트, 먹거리들, 편의시설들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좋은 물건들 빠르게 업데이트 하고 있습니다. 빨리 받아보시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또 다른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